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요한복음 14장에는 내가 다시 오겠다는 재림의 허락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계명을 지키리라는 말씀이 각각 몇 번씩 나오나요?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께서 다시 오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이 두 번 나오나요? 아니면 세 번 나오나요? 두 번과 세 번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재림의 약속은 무엇인가요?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심판의 날은 무서운 날인데 왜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왜 믿기만 하라고 하셨을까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적으니 정신 차리라고 하지 않으시고 왜 거할 곳이 많다고 하셨을까요? 거할 곳이 많다고 하시고는 왜 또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고 하셨을까요? 거처를 예비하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은 심판날이 근심할 날이 아닙니다. 그날은 영원히 무죄가 선고되는 날이요, 죄의 기록이 도말되는 날입니다. 기쁜 날입니다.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는 말씀이 천국에 집을 지으러 간다는 말씀은 아닐 것입니다. 그 거처에 거할 하나님의 자녀들을 준비시키기 위해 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준비되는 날, 예수님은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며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진리와 생명은 오직 예수님에게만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으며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길에 있어서는 그리스도교는 철저히 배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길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종교다원주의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는 빌립의 요구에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대답하셨나요? 요한복음 14장 8절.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빌립은 갈릴리 호수의 북동쪽 연안의 율리아 벳새다 출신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승천 이전에 빌립에 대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정보는 요한복음의 기록을 통해서 온 것입니다. 그는 예수가 나를 따르라고 말한 첫 번째 제자였습니다. 그는 진리에 대한 진지한 구도자였으나 예수를 메시아로 인식하고 그의 지상 사명의 중요성을 깨닫는데 다른 제자들보다 조금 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은 진지했으며 메시아를 발견한 즉시 다른 사람들을 그에게 데리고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빌립은 모세에게 주어졌던 것과 같은 신의 영광의 계시를 얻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그토록 이해력이 둔한 것은 예수에게는 실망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는 그들의 무지를 참을성 있게 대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의 말씀을 믿었어야 했습니다. 만일 그렇게 하는 것이 어렵다면 예수가 한 일들을 기초로 하여 그의 말씀을 받아들였어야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는 내가 다시 오겠다는 재림의 허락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계명을 지키라는 말씀이 각각 세 번씩 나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재림의 허락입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 18절, 28절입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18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28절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두 번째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계명을 지키라 라고 하는 말이 세 번 나옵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 21절, 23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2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요한복음 14장은 예수께서 유언처럼 하신 말씀입니다. 유언에서 거듭 반복되는 말씀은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기만 하면 되지 계명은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율법의 시대는 가고 사랑의 새 언약 시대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고 하신 예수님의 유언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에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이 두 번 나옵니다. 성령을 왜 보내주시나요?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너희에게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왜 성령을 보혜사라고 불렀을까요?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너희에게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혜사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 신약에서 오직 요한만이 사용한 단어입니다. 이것은 파라, 곁에라고 하는 말과 클레토스, 부름받은 자를 뜻하는 이 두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문자적인 의미로는 곁에 있도록 부름을 받은 자. 그러나 동사 파라칼레오는 신약에 23번이나 위로하다로 번역되었고 훈계하다로도 19번 번역했기 때문에 성경적 용례에서 파라클레토스는 권고, 훈계하는 자, 위로하는 자, 중보자의 뜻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께서 다시 오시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은 세 번 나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 18절, 28절입니다. 두 번째, 보혜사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데 파라클레토스는 권고하는 자, 훈계하는 자, 위로하는 자, 중보자의 뜻으로 쓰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다릅니다. 평안을 히브리어로는 샬롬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감사합니다.